느낄 수 있었던 무대였는데요.
네.
다음 무대도 또 이렇게 우리 철희 씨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분이 준비하고 계시다고요.
그럼요. 그렇다고 하네요. 우리 어, 이분도 아마 방송으로도 많이 어, 보셨을 거고요. 또 사실은 그 아까 그 저 연관성이 있습니다. 제가 히든싱어 누구 편에 나갔다고요?
진성.
진성 편에 나가서 진성 편에서 우승을 했죠. 최종 우승을. 또 진성 선배님과 각별한 또 이런 인연이 있는 예, 가수고요. 우리 철희 선배님과 이십 년 지기 친구이자 예, 십이 년 동안 함께 동고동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수 진성 씨와 친형제 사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불리고 있는 예명이 진성 씨가 지어줬다고 하죠.
어.
예, 어떤 예명을 지어주셨죠?
네, 오늘 친구의 음반 인터뷰에서 우정 출연해주신 진현 씨입니다.
네. 진현?
네, 어, 자식이 모든 걸 내주고 가녀린 몸만 남은 어머니의 애절한 삶을 노래한 네, 진현 씨의 허깨비, 여러분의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어깨 우리 어머니 강가에 홀로 서 있네. 꽃다운 청춘은 어디로 가고 온 가슴만 매달리네. 저 산에 걸려있는 조생깔처럼 가달퍼라 우리 어머니. 가버린 청춘 무엇으로 채워드리고 용서하세요 어머니. 후련히 보여다 되었어요.
어깨비 어머니 강가에 홀로 서 있네. 꽃다운 청춘 어디로 가고 혼자 사는 내 자리에 너 삶의 걸사에 고생 떨쳐 하나 돌아우리 어머니. 아, 가버린 청춘 무엇으로 채워드리고 마세요 어머니. 우람이 보여자 되었어요. 아, 가버린 청춘 무엇으로 채워드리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우람이 보여자 되었어요. 앵콜 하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앵콜 많이 들으면 철이가 승리래요. 네, 오늘은 철이 생일이라 하여튼 철이 축하하고, 하여튼 군산항에 떠야 익산도 뜨고 대한민국이 뜹니다. 여러분 앞으로 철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여기서 이제 우리 진성 선배님이 그러겠죠, 옆에 있으면.
아따, 노래 참 잘한다.